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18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라 함께 찬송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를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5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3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35장 1절에서 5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나의 벧엘을 찾아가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벧엘이라는 지명을 들으면 아마 망설임 없이 야곱이 생각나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이라는 벧엘의 뜻도 함께 생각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벧엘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경험한 사건 이후 벧엘은 언제나 좋은 이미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야곱은 벧엘을 두 번 올라갔습니다. 첫 번은 창세기 27장에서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다가 머문 곳이 벧엘입니다. 그때 벧엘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도망가서 살던 곳에서 고향으로 돌아가다가 다시 올라가는 두 번째의 벧엘의 방문입니다. 야곱은 쌍둥이입니다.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형 에서와 서로 싸우더니 태어날 때는 형 발꿈치 뒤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 혈안이 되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결국은 빼앗아 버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축복도 빼앗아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외삼촌 집으로 갈 때 루스 들판에 이르러 돌베개를 하고 하늘을 이불 삼아서 들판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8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해 자기가 잠잘 때 베개로 삼았던 돌을 세워 기름을 붓고 그곳을 벧엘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후에 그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 무사히 도착해서 그곳에서 20년 동안 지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12명의 아들과 딸 하나를 얻었고 거부가 되어서 고향 브엘세바로 돌아왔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두려워하던 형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겜성 근처 숙곳에서 땅도 사고 집도 짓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더 이상 야곱에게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를 찾아와 만나주셨던 하나님께 자기가 무사히 고향으로 되돌아오면 벧엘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리라고 서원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그것을 잊어버린 채 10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말씀하신 대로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위험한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자녀와 물질의 복을 주셔서 거부가 되어 고향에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고 자기 힘으로 성공한 줄 알고 고향으로 돌아와 자기를 위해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한 우리를 짓는 야곱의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다 이기고 풍성함을 누리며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은혜에 대한 감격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지 않는가 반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힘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박한 심정으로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신다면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했던 나의 모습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나의 벧엘을 찾아 올라가야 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딸의 아픔을 통해 야곱이 잊고 있었던 벧엘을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야곱은 주저하지 않고 결단합니다. 야곱의 결단이 나의 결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찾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벧엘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은 그곳으로 가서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나를 만나 주셨던 벧엘을 찾아 그곳에서 나에게 은혜 베푸셨던 하나님께 예배하실 길을 바랍니다. 결단코 고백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나의 벧엘은 어디입니까? 이제 우리 나의 벧엘을 찾아서 다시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함께의 비전을 공유하며 하나님이 주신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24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새해를 맞기 전에 나의 벧엘을 찾아 올라가서 기도하고 새로운 결단으로 소망의 새해를 맞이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